때는 2025년 6월 메이플스토리. 역시 방학에 메이플답게 버닝 이벤트가 열리며 다양한 갓 패치들과 함께 신직업이 출시되어 메이플은 초대형 성수기를 맞이함과 동시에 많은 스트리머들도 참전하게 되고 이러한 징조를 미리 발견한 천양도 발빠르게 자리하려 하는데.
아, 여러분들 그 메이플 뭔가 안 받으면 손해 같더라고 그거 보는데. 뭐야, 전직업 극딜 영상 모음.
수천 수만 발의 화살로.
어센던스 세이드. 아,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 아, 내가 또 이렇게 보마에 대한 또 이렇게 로망이 있었는데. 보마 할아버지도 할 수 있어? 아, 보마나 할까? 아, 근데 어차피 다 그러게 다 렌 키울 것 같은데. 아, 난 그냥 보마나 키울까? 아, 보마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천양도 이제 5차 시작하네. <laughs>
뭐야 이거 스토리 보는 건가 설마?
다 나 때문이래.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됐나? 뭐야, 또 이동하는 건가?
1K 할 때 맨날 저거 지렁이 잡아. 와, 사람 진짜 개 많아. 온 세상이 렌이야.
와, 5차 전직.
다들 쌀먹 상자 샀다.
아니, 5차 전직 진짜 개빡이네. 그냥 시켜주지. 5차 전직 완료!
와, 나이차! 대천장님의 5차 전쟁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거 싹 사도 되나요? 익스트림 골드? 다
아, 헤네시스 갈래.
세 개만 사놓고 세 개만.
아, 사우나 어디 있는데요? 어떻게 가는데?
그니까 레드 사놓읍시다.
후,
아, 이거 VIP 사우나.
기억났어.
22초 뒤에 들어가자.
오늘 폭업 한번 구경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30분 정도만 해주시고 이거 하나, 레드.
뭔데? 와, 여기 개 많은데 사람? 여기 가만히 있으면은 뭔데? 경험치를 계속 줘 그냥? 1시간에 25% 오른다고요? 그럼 여기다 시간만 투자해놓고 그냥 켜놓고 있으면 되는데 48시간 추가해놓으면은 11만원 딱 충전해놓고 그냥 켜놓고 자고 일어났다 오면 되는 거네?
사냥터 어디 가야 돼요? 생시 여기 가면 되나요?
아니, 따린씨, 그냥 시간 충전해놓고 하면 알아 레벨 오르는데?
네? 어?
네, 그냥 사우나 오세요. 그리고 그냥 토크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사우나 토크.
어.
앙 우마이. 25일 보호마스터 및 메이플 알려주실 고수 초빙합니다. 보호마스터 배울 게 있냐고요? 아무것도 모르는데 배우긴 해야죠. 아, 저 유튜브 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차장님, ESC 눌러서 여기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눌러고 이렇게 하세요. 난 이게 진짜 더 효율적이라니까 진짜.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화면 공유해드릴게요. 이제 어찌하면 될까요?
지인분 아까 그 뭐 망구랑님 걸 제가 대충 봤는데 망구랑님 또 여명이랑 약간 보스 장신구 정도 맞추셨더라고요.
네. 네.
여명으로 가시죠. 저희도. 그분이랑 같이 가고 싶은 거 맞으시죠? 보스.
아니요, 저는 그 겸지님의 최대한의 그 최선의 판단.
아니에요?
이제 망해도 이제 겸지님에게 좀 책임감이 있게.
최선의 판단이 어 예?
<laughs> 아, 장난이고요.
아니 <laughs>
아, 장난이고요. 그 대신에 그 겸지님이 좀 이렇게 딱 내주세요.
네.
누군가에 안 맞춰도 되고 딱 겸지님 판단으로.
아. 보조 먼저 갈까요 그냥?
두 개, 두 개.
사실 보조는 제가 아까 매물을 슬쩍 봤어요.
두 개, 두 개. 네.
슬쩍 봤는데 보조가 매물이 없어요.
네.
그래서 무조건 직작을 해야 하거든요.
아, 근데 왜 저는 이렇게 순탄하지 않아요, 계속?
근데 거기서 잘 뜨면은 순탄한 거죠. 게이득.
아, 그럼 그러면 내가 올리면 매물에 나밖에 없는 거네, 보험마스터 파는 사람. 뭔데요, 그게?
블라스트 페더 한번 검색해 보실래요?
이건가요? 깃털?
네.
이걸로 직작을 하자는 거 아니에요, 이거 사서.
아니면은 뭐 윗잠 돼 있는 걸 사 가지고 아랫잠만 띄우는 것도 솔직히 좀 나쁘지 않고. 저는 이제 240 억짜리 보시면은 네.
이거요?
약간 이런 게 이탈 옵션이어서 약간 에디셔널 띄우기가 좋은데 좀 과하긴 하거든요. 근데 나쁘진 않아요. 되게 약간 좋은 옵션이어서.
구매해.
어 아니야! 찜해. 아 놀래라.
<laughs>
뭐야 그 팔찌. <laughs> 일단 찜할까요 그러면?
그렇게 짐.
그리고 이제 좀 눈을 더 낮추면은 한 150 억대에 한번 볼까요?
네. 네.
네. 이거는 약간 좀 공격력 5%가 쪼금 이제 정옵에서 딸리는 쪼끔 모자란 옵션인데 가격이 반값이잖아요. 사실 천양님 스펙에는 그렇게 큰 차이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오히려 좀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응, 사?
일단 찜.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둘 중에 이제 골라 가지고 직작을 한번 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과연 천양님의 선택은?
아. 아래 이거 블라스트 패드 갈게요.
약간 좀 에겐남스러운 템과 테토남스러운 템.
예?
네?
그럼 240 갈게요.
<laughs>
그리고 펜던트.
그리고 이제 이거는 사실 보조 한번 돌려보고 남은 돈을 보면서 이제 예산을 짜볼까요?
아! 아, 그럼 여기 다시 안 올 수도 있겠네요. 돈이 없어서.
<laughs> 캐시샵으로 갈 수도 있죠. 재밌다. 벌써 도파민이 싹 도는구만.
오케이. 갑니다.
Let's go.
내가 천양님 운이면 에픽 두 줄로 멈춘다 키키윽.
아이고야. 벌써 94 스택 쌓았네. 와. 레전 빨리 뜨 와 유니크!
우와! 떴다, 떴다! 아, 떴다!
가시죠. 누르시죠.
아, 떴다.
오케이.
아.
자 이제 공격력 3줄 유니크를 뽑거나 레전까지 또 등급업을 하셔야 해요.
네.
아 왠지 잘 뜰 것 같은데?
그러면 해서 안 떠요, 이제!
아 잘 뜰 것
와, 이제 2억씩 들. 아.
아이고, 잘 안 뜨네.
아니, 레전더리도 왜 이렇게 안 넘어가? 이게 그러면 이거 214번 다 채우면은 레전더리 가는 거예요?
그니까 아예 또 뜨는 거겠죠. 그쵸, 천장.
아,
근데 그거는 너무 운이 없는 거긴 해요. 그렇게 넘어가면.
알아요.
네.
아, 설마 가네 뜨겠죠. 오케이!
우와!
오케이! 레전더리!
빨리 눌러, 빨리 눌러. 없어지기 전에 빨리 누르자.
됐어.
나이스! 이제 여기서 공격력 두 줄.
여기서 못 공략 두 줄.
네.
세 줄이면?
세 줄이면 그냥 인생 개 역전 떡상 가는 거죠. 가볼까요, 세 줄?
아니, 뭐, 일단 보죠.
네.
와, 이거 너무 비싸다.
이제 공격력 두 줄만 딱 띄우면 끝. 이제 다른 템 맞출 수 있는.
오케이. 빨리 존나 비싸네, 돌리는 거.
<laughs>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왜 다 마이너스만 뜨냐. 그리고 난 이거 전투력 증가도. 와, 올덱 나왔어.
야, 이게 000이면 그냥 완전 인생 역전인데.
와, 올덱이네. 아, 좋아. <laughs> 앞자리수 바뀌어요, 이제.
<laughs>
더욱더 천서운 이야기 레어에서 레전 돌릴 동안 두 줄이 안.
와, 두 줄이 이렇게 안 떠?
오?
와! 인생 역전한 거예요! 사장님, 인생 역전했어요!
나이스!
와, 이게 말이 돼?
이거 뭐, 얼마야?
일단 눌러. 와, 지린다! 이거 뭐야! 이게 말이 돼? 뭐 하신 거예요?
아니, 몰라요. 몰라. 나이스! 이거 뭐, 얼마야?
아, 뭐 하신 거예요, 지금? 와, 이게 말이 되나?
아, 그럼 이제.
형 블랙갑 벌었어.
너무 부러워.
그러면 잠깐만.
우와.
야, 블랙값 버렸어? 멘징 다 했어?
아니, 네.
천이 오레온 다 쓴 거 같은데 키키키윽.
와, 이게 진짜 세 개가 뜨네.
회수했어요. 그냥 블랙값 보셨는데요, 보조 하나로?
와.
오늘 돈 벌었음 지금.
와, 메이플 재밌죠?
와, 그냥 돈 파쇄하고 있었는데. 와, 씨.
메이플 재밌죠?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저희 그럼 템을 좀 좋은 걸로 맞춰볼까요?
형 저거 최소 5천억에도 팔.
옥션 들어가나요?
이제 할 거는 다 한 것 같은데, 얼추. 이제 작 빼고는 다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제가 한번 보답 한번 해드려야겠다, 이거.
<laughs> 아이, 고생하셨어요.
아, 일단 너무 감사해요.
축하드려요.
예, 그리고, 예, 알겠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일단, 네. 아, 근데 돈 너무 많이 썼다. 나 오늘 단일로 진짜 이렇게 간만에 지른 거 피파 이후로 없었는데.
그래서 사실 메이플을 하다 보니까 원래 다른 방 약간 좋은 게임이 생겼다는 게 기분이 좋고.
맞아. 오늘 나 벌었지? 잠깐만.